32절에서 5장 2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5장 2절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봉건주의 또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생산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피라미드 구조 형태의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정보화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수평적인 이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회사들도 수직적인 구조보다는 수평적인 팀 플레이를 강조하게 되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이제는 수직적인 구조에서 이제 수평적인 소그룹이 매우 강요되고 소그룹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이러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는 위치가 매우 좋은 교회예요. 요즘으로 하면 로케이션이 아주 좋다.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이 아주 훌륭한 목사님이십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훌륭한 목사님을 모셨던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건을 갖춘 교회인데 오늘 에베소 교회도 교회로서의 문제를 가지고 있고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들이, 특히 어머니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많이 하죠. 그래서 좀 늦게 들어오는 아이들에게는 야, 좀 늦게 들어오지 말아라. 일찍 들어오는 아이들은 그런 얘기 안 합니다. 또 공부를 좀 안 하는 아이들에게는 공부 좀 열심히 해라. 왜요? 공부 열심히 하는 자녀는 그 잔소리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것이 안 되니까 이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32절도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네, 에베소 교회도 친절하지가 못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친절해라. 또 용서하지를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용서를 서로 해라. 또 불쌍히 여기지를 못하니까 불쌍히들 여겨라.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그렇게 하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도 이제 목회자로서 이제 꽤 목회를 했습니다만, 목회를 하면서 어려움이 늘 있어요. 저도 목사입니다. 그래서 강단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지만은 제 실제 생활에 있어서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이죠. 또 여러분들은 말씀의 설교를 듣고 또 성경을 읽지만은 오늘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목회자도 말씀을 다 잘 순종하고 또 성도님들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있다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지상에는 그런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온전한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100% 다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오늘 지상의 교회가 온전한 교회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고개를 기웃기웃 거리죠. 어디 좋은 교회 없는가 이렇게 기웃기웃 거리고 다니지만은 여러분 그 헛수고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는 좋은 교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기웃기웃 하실 필요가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교회의 생각들이 다 달라요. 어떤 이들은 교회는 구제하는 교회가 최고의 교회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니야, 교회는 친절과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돼야 돼. 아니야, 교회는 뜨거워야 돼. 찬양도 뜨겁게 일어서서 박수치고 하고 기도도 뜨겁게 드려지는 교회가 좋은 교회야. 그런가 하면, 아니야, 교회는 경건해야지, 조용해야지. 경건해야 은혜를 받고 경건하고 내적으로 뜨거운 교회가 돼야지. 그건 아니지. 교회는 커야 돼. 많은 성도가 모여야 좋은 교회야. 그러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니야, 가족적인 교회가 좋은 교회야. 여러분 다 생각이 달라요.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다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되니까 자기의 만족하는 교회가 없는 거예요. 이 지상에는 여러분을 만족시킬 만한 교회가 한 교회도 없습니다. 왜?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다시 권면하죠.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네, 오늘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린 죄인들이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흉내 좀 내라는 겁니다. 흉내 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도저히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좀 흉내내면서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서로 허물을 덮어주는 이러한 교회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바울이 권면을 합니다. 2절에 다시 강조를 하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네. 오늘 주님을 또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무슨 죄가 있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희생의 제물, 향기로운 제물을 우리를 위해 드려주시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그 주님을 좀 보면서 우리도 좀 흉내내 보자. 우리 온전할 수 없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그 온전한 사랑을 따라갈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랑을 좀 흉내내면서 좋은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오늘 바울의 권면의 내용입니다. 오늘 청개구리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청개구리가 말을 안 듣고 어머니 말만 하면 거꾸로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마지막 또 거꾸로 할 걸로 알고, 야, 너 나를 시냇가에 묻어달라. 그러면 산에 묻어줄 줄 알고. 그런데 청개구리가 그 마지막 말은 지켰어요. 그러니까 그 시냇가에 묻어놓고서 비만 오면 어머니 무덤이 떠내려갈까 봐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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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서럽게 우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 청개구리 생각해 보면 우리는 사실 청개구리만도 못해요. 예수님이 유언적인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거 따라가는 사람 없습니다. 끝까지 청개구리 같이 끝까지 지키질 않아요. 청개구리는 그래도 마지막 한마디는 순종했잖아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유언적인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지 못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뭐 겉은 번듯한 것 같지만 솔직히 청개구리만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예, 그래요. 예, 이걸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일을 하라고 하면 엄두를 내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서에 들어가서 일할 때도 작은 거를 딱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예를 들어서 봉사관리부에 내가 들어가겠다. 내가 할 일은 뭐냐? 주일날 예배당에 휴지 떨어진 거, 또 통로에 휴지 떨어진 거, 그건 내가 줍겠다. 그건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작은 거니까 요걸 잘라주니까 그거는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관리부서 내가 어이구 어떻게 그걸 내가 못해. 엄두도 내지 못해. 그래서 작은 거. 그래서 이 소그룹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교회에서 모든 것을 섬기고 사랑하라 그러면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세 가정, 네 가정으로 내년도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그룹을 구성해요. 30대는 이제 그 10살 터울로 할 거예요. 40대부터는 5살로 이렇게 잘라서 이제 그 남편이 이제 그 중심이 돼서 나이가요. 그래서 그렇게 잘라주면은 그 사람들끼리 세 가정, 네 가정 모이니까, 네, 그거 좀 흉내낼 수 있잖아요. 모두를 다 사랑할 수는 없지만은 그건 작은 몇 가정 안 되니까 내 그 가정을 위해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마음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그룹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우리가 그리고 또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리고 전도 작전을 해요. 그래 여러분들 나눠줬어요. A라고 하는 집사님이 이제 전도 대상자를 이제 정했어요. 그러면 그 A라고 하는 집사님이 속한 소그룹에서는 이제 그 전도 대상자로 선정된 분을 위해서 세 가정이 네 가정이 열심히 또 노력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말이에요. 예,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에 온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교회 옵시다 불가능해요. 교회도 안 나와본 사람이 어떻게 교회를, 그 온다고 하는 그 자체가 부담스럽고요. 도저히 못 옵니다. 그러니까 그 전도 대상자를 우리 소그룹에 초청을 해서 그분에게 음식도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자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그분이 좋아하는 뭐가 있다가 뭐 보링을 좋아한다. 아, 우리 한번 보링 한번 치러 갑시다. 요즘은 뭐 낚시들은 잘 안 하더라고요. 낚시 좋아한다. 낚시 한번 하러 갑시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친숙해져서 계속 사귀는 겁니다. 교회 오라고 할 필요 없어요. 예, 조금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적인 교제를 하면서 이제 그분이 좀 열린다 싶으면, 고구마가 익었다 싶으면 한번 우리 자녀들부터 이끌어내고 또 그분들도 한번 교회 구경이라 갑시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전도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합시다 하지만 이게 힘든 거예요. 그리고 여리고 전도 작전을 통해서 소그룹과 연결을 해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 실천이 가능한 그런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병원은 환자를 치료하는 곳인데 교회는 병원과 같다 그러지만은 사실 이 많은 군중들, 많은 회중들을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서로가 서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한 사람이 병원에 입원을 했다고 가정을 해봐요. 예, 위가 나빠가지고 위를 잘라내는 수술을 위해서 병원에 한 사람 입원했고, 어떤 사람은 폐를 좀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합니다. 또 어떤 이는 발이 썩어가지고 발을 잘라내서 발가락을 잘라낸다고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해가지고 이제 수술을 잘 받고 퇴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가족들이 얼마나 기뻐요. 박수 쳐주고 얼마나 격려를 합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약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죠. 폐가 잘려져 있어요. 위가 잘려져 있어요. 발가락이 잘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사정을 모르면은 뭐라 그래요? 에이, 저 폐 잘린 놈이야. 저 위 잘린 놈이야. 저 발가락 잘린 놈이야. 이러면서 흉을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게 되면 너무나 잘 아니까 병원에서 퇴원하는데 발가락 잘렸다고 야, 너 발가락 그러지 않거든요. 환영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함께 이렇게 서로 위로해주는 그런 공동체가 돼요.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서로 서로를 알기 때문에, 약점을 알기 때문에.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할 수 있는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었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주신 의의 옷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의롭게 함을 얻게 된 것이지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그 옷을 벗겨버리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경우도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성격이 좋고 이 마음이 좋은 사람, 우리보다 좋은 사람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속은 좀 그렇지만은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의 보혈의 그 은혜의 옷을 입혀 주셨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그거 벗겨봐요. 더럽고 추하지. 예, 그래. 보이지 않고 의롭게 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럽고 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치유함을 받게 되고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 더럽고 추한 것이 보여도 우리가 서로 용납하게 되고 사랑해주게 되고 이런 것이 소그룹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잣대를 가지고 자꾸만 남을 판단하는 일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교회에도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믿었던 모태 신앙자가 있어요. 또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그 변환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믿게 된 체험적인 신앙을 가진 성도도 있고요. 아직도 갓난아기 같은 성도들이 있어요. 많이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가 완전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그렇게 늘 우리가 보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하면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예, 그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한 성도는 어떻게 해요? 갓난아기 같다니까요.
다니면서 똥 싸고 오줌 싸고 그래요. 그럼 그거를 치워줘야지. 야 임마 너 똥 쌌냐 오줌 쌌냐. 그 어머니 같으면 다 아니까 다 치워주는데 모르니까 그냥 막 너 똥 쌌어 오줌 쌌어 이러면서 막 그냥 화를 내고 그러는 거예요. 예. 울어 제껴도 말이야. 막 화내고 말이야. 그거 이렇게 보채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까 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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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그렇게 해줘야 되죠. 예, 그렇죠? 아니까 너 갓난아기인데 뭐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 걸음마 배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갓난아기가 이제 걸음마 뛸 때 어떻게 합니까? 한 발만 쪄도 굉장하잖아요. 부모들이 막 박수 쳐주고, 야, 한 발 더. 그러다 또 넘어져도 또 가서 일으켜 세워주고, 아, 이리 와, 이리 와 하면서, 이리 와, 이리 와 하면서. 그러면서 박수 쳐주고. 그 우스운 일이죠. 뭐 어른들이 볼 때, 그 뭐 걸음마는 거 너무나 웃기는 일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착각 속에 살아요. 나는 어른 성도 같은데 남이 그 갓난아기 짓을 하면은 저. 근데 우리 가운데 갓난아기 성도가 있는데 어떡할 겁니까? 우리가 그것을 보완해주고, 우리가 그것을 위로해주고, 그것을 감싸주고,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소그룹이 필요한 것이에요. 소그룹에서 그런 일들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이러한 헌신과 봉사를 뭉뚱그려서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소그룹이라는 작은 그룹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실천과 봉사와 헌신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왜? 작으니까 내가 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는 알리지 않았는데 제가 한국에 깜짝으로 갔다 왔어요. 왜냐하면 그 보너스 티켓이 하나 생겼고 우리 장인 영감이 잠깐 들렸다 그래요. 그래. 요즘 뭐 연말이라 교회일도 바쁜데 그래 어떻게 한번 또 가야 돼. 그래서 화요일 비행기를 타니까 말이에요. 그 수요일 저녁에 도착해요. 그러니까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 이틀 일 보고 토요일 날 또 아침 비행기로 와야 돼. 그래서 토요일 날 이제 도착을 하지. 그러니까 이틀 다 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자녀들이 많은데 제가 사위지만은 어떻게 그 사위가 제일 좋은가 봐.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좀 사세요. 딸 아들보다 제가 더 그 집안에서는 더 위대해요. 아주 더 저한테다. 그러니까 의논하는 건 저보다 나한테 하는 거예요. 지금 장인이 86세고 장모님이 81세 다 이제 이랬는데 한 10여 년 전에 그 세브란스 병원에 그 시신을 이제 기증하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그런 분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해마다 감사 편지가 오고 그랬는데 요즘 몇 년 사이에 그게 안 온대요. 그래서 아주 그냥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이거. 그래서 거기서 이제 기증을 하면, 거기서 이제 화장을 하면은 가족들이 가져가든지 아니면 또 병원에 뭡니까? 그 안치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원하면 병원에서 뭐라 그러나, 이거 영안실은 아니고 어쨌든 그 안장하는 게 뭐라 그래? 예? 예? 납골당. 왜 이렇게들 다 답들이 다 틀려. 납골당이지. 예, 거기 이렇게. 그런데 그게 안 오니까 사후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제가 좀 알아봐야 되는. 그래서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 사후의 문제를 또 이제 좀 저하고 의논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장인 장모 두 분이 이제 아파트에 사셔요. 예, 사시는데 이게 같이 아침을 먹는데 말이에요. <laughs> 그 뭐 이렇게 야채를 좀 썰어가지고 뭐 이렇게 찍어 먹는데 장인 어른이 이렇게 뭘 이렇게 포크로 또 찍더라고. 그러니까 장모님이 그냥 크 해가지고 손으로 잡수시지. 그러니까 또 그냥 장인 어른이 화를 또 팍 내는 거야. 놔두라고. <laughs> 아, 그래 참 어린애들이야, 어린애들. 예, 그런데 그게 참 내가 좀 보면서 야, 좀 재밌게 살지 말이야. 그래 우리 장인 어른이 저 경상도 양반이거든요. 내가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경상도 사나이들이 그 재미없다고. 집에 와가지고 나 왔다 묵자 자자 그 말밖에 못해. 그러니까 말이 없던 사람이 말이야. 또 요즘 또 잔소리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장모도 이제 마음도 상하고 그러지. 그래 이제 그러네. 그래서 이제 시내 나갔다가 제 바로 위에 그 누님 남편 이제 매형이죠. 작은 매형인데 그분이 이제 그 교육 철학을 했는데 고등학교 선생을 하다가 대학에서 이제 교수를 있다가 이제 그 은퇴를 한 분인데, 요즘은 잘 팔려나가요. 요즘 한국의 사회복지 그게 있어가지고 은퇴했는데도 여기저기 말이야. 객원 교수 뭐 강의하러 도는 바빠요. 그 사회복지 때문에. 그래 만났는데 제가 차가 없으니까 또 난 전철 타고 간다고 그러니까 굳이 또 데려다 주겠다 그래. 그래 뭐 그 아파트에 왔으니까 뭐 사돈 한번 보고 가셔. 지금 뭐 오면서 웃으면서 그런 거 갖고 싸웁디다 그랬더니 아, 그래 내가 한번 강의를 해주고 가야지. 그러고 <laughs> 그래 이제 세 가지를 강의를 해요. 치매 방지법, 노후에 즐겁게 사는 거. 그래가지고 두 분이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손잡고 꼭 1시간씩은 꼭 걸으셔야 됩니다. 꼭 걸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뭘 얘기를 하냐면 두 분들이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부부 관계를 못 하니까요. 두 분이 꼭 안아주면서 사랑합니다. 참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꼭 안아주래요. 이게 이 부부 관계 하는 거나 똑같아요. 예, 그래서 꼭 그렇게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래도 성경을 읽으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읽어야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뭐 다른 것도 얘기하는데 뭐 세 가지만 딱 얘기를 하면서 즐겁게 사세요. 그러면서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화내면은 면역체가 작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화내시면은요, 병균에 대한 감염이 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도 잘 들고 뭐 병이 들어오면, 그러니까 면역체가 작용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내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이 드셔서는 되도록 화내지 말고 웃으라는 거예요. 웃고 이렇게, 예, 들은 것도 못 들은 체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치매 방지도 되고 오래 사십니다. 이렇게 강의를 하고 이제 <laughs> 그래, 어디 육체적인 것만 그렇겠어요? 예, 우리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서로 위로해주고 말이에요. 또 허그해주고, 예, 이럴 때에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건강하게. 그런데 전교인을 다 하겠다 못하거든요. 세 가정, 네 가정 내가 참 이렇게 사랑해주고 좋은 말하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섬기는 일을 하고, 예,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내년도에는 우리 세 가정, 네 가정 하는데 여러분들이 섬기는 가정들이 자원으로 나오기 바라요. 그래서 다음 주일하고 그 다음 주에는 제가 자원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자원하는 그 가정들이 뭘 섬겨요? 우리 가정을 오픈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두 번 모이는데 오픈을 해서 우리 가정에서 모일 수 있게 하고, 여러분의 가정에서 밥하고 김치만 준비를 하고, 이제 다른 가정에서 뭘 가져와? DC에다가 반찬 하나씩만 가져오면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소그룹을 통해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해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아무리 얘기해도 저는 그게 뭐 예, 참고는 되겠지만 여러분 얘기 다 못 들어줍니다. 예, 우리 교회는 또 우리 교회대로 또 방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작은 공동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이상을 펼쳐나가세요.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소그룹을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에게 위로하고 우리 서로 서로 세워주고 격려하고 친절을 베풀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오늘 이 말씀대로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죠. 그러나 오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신 그 사랑을 내가 이미테이션하면서 내가 흉내내면서 한번 해봐야겠다. 온전하지 않지만은 오늘 그 일을 감당하게 될 때 우리 소그룹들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또 우리 소그룹을 통해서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작정했을 때 그분들을 전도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내년도에는 힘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전도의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또 교회적으로도 선교의 사역이 잘 감당되어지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섬김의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내가 한번 내년도에는 1년이면은 12달이니까 뭐예요? 두 번씩 하면 24번 아니요. 24번 우리 집을 열고 또 그러다 보면요, 내 집만 열지 않아. 이제 마음이 열리면 또 다른 집에, 우리 집에서 이제는 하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불평하지 마세요. 불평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름다움을 만들어 가야지. 우리 두 노인을 보면서 내가 많은 걸 또 느끼고 많은 걸 또 배우고 온 거예요. 아, 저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화내고 살아서는 안 되는데. 오늘 노인분들 회개하십시오. 그냥 듣는 거 잘해주세요. 그래, 여러분 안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또 먼저 이렇게 혼자 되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또 소그룹에서 그렇게 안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정말 주님의 천국을 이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 그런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목회했지만은 참 그 뜻대로 되지 않아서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격려하는 교회가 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제 새로운 소그룹을 또 우리에게 시작하려고 하오니 저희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작은 교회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전도가 활성하게 이루어지는 귀한 공동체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